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육일 수요일 Seven Days 헤드라인 뉴스 전해드립니다. 텍사스주의 선거구 재조정 법안에 반대하며 시카고로 피신했던 민주당 의원들이 머물던 호텔에 폭파 위협이 가해지면서 한때 긴장이 고조되었습니다. 사건은 육 일 오전 일곱 시 십오 분경 시카고 교외 세인트 찰스에 위치한 큐센터 호텔에서 발생했습니다. 텍사스 의원들을 포함해 약 사백 명의 투숙객과 직원들은 신고 접수 직후 즉시 대피하는 소동을 겪었습니다. 현장에 출동한 경찰은 케인 카운티 폭발물 처리반과 함께 호텔 내부를 철저히 수색했으나 폭발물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현재 경찰은 위협의 발신지를 추적하며 수사를 진행 중입니다. 텍사스 민주당 의원 제네우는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우리는 안전하며 이런 위협에 굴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히면서 강경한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일리노이 주지사 제이비 프리츠커는 폭력 위협은 용납될 수 없고 책임자는 반드시 처벌받을 것이라고 강조하며 주 경찰의 엄정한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한편 조지아주 남동부에 있는 포트 스튜어트 헌터 육군 비행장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해 현역 병사 다섯 명이 총상을 입었습니다. 이번 사건의 용의자는 곧바로 체포됐고 당국은 추가적인 위협은 없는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총격은 전투단 지역에서 발생했고 부상을 입은 병사들은 즉시 지역 병원으로 이송돼 현재까지 이들의 구체적인 건강 상태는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사건 발생 직후 기지 전체에 봉쇄령이 내려졌고 모든 출입이 통제된 바 있습니다. 기지 내의 병사들과 관계자들에게는 안전한 장소에 머물라는 지시가 내려졌고 기지 내에 있는 세 개의 초등학교 역시 일시적으로 폐쇄됐습니다. 이번 사건의 경위는 현재 에프비아이와 육군범죄수사국이 합동으로 조사하고 있습니다. 장시간 노동과 과도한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직장인들에게 번아웃은 더 이상 낯선 단어가 아닙니다. 정신적, 신체적 탈진 상태를 의미하는 번아웃은 업무 효율성 저하를 넘어 우울증, 심각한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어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최근 연구 결과와 전문가들의 조언을 종합해 번아웃 위험을 줄이는 실천 가능한 방법들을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 규칙적인 운동과 햇빛을 통한 신체 활동입니다. 최근 한 연구에 따르면 하루 이십오 분 이상 중강도 이상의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만으로도 번아웃 위험을 육십 퍼센트 이상 낮출 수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햇빛을 충분히 쬐면 비타민 D 합성을 통해 부정적인 감정을 줄이고 숙면을 돕는 멜라토닌 분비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일과 삶의 균형의 명확한 경계 설정입니다. 전문가들은 퇴근 후에는 업무 관련 이메일이나 메시지를 확인하지 않는 디지털 디톡스를 권장합니다. 불필요한 야근이나 주말 근무를 거절할 수 있는 용기를 갖고 업무 외의 시간을 자신을 위한 휴식과 취미 활동에 적극적으로 투자하라고 조언합니다. 세 번째는 업무와 휴식의 효율적인 관리입니다. 우선순위를 정해 중요도 높은 일에 먼저 집중하고 모든 일을 혼자 해결하려 하기보다는 주변 동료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현명한 방법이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자기 이해와 사회적 관계 강화입니다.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일기 등으로 기록하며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혼자 고민하기보다는 마음이 맞는 동료나 가족, 친구와 솔직하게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중요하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블랙핑크의 로제가 미국 음악 시상식인 이천이십오 MTV 비디오 뮤직 어워즈에서 팝스타 브루노 마스와의 듀엣곡인 아파트로 주요 부문을 포함해 총 여덟 개 부문 후보에 올랐습니다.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발표된 후보 명단에 따르면 로제는 아파트로 최고 영예인 Video of the Year와 Song of the Year 등 주요 부문을 비롯해서 일곱 개 부문에 지명됐습니다. 이외에도 Best Collaboration, Best Pop, Best Direction, Best Art Direction, Best Visual Effect 후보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로제는 블랙핑크 멤버로 브이엠에이 무대에 선 바 있지만 솔로 아티스트로서 단독으로 여러 부문 후보에 오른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 더욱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크레딧 점수 업체인 빈티지 스코어의 최근 연구 결과 credit card나 자동차 payment 상환금을 밀리는 연소득 십오만 달러 이상 고소득층의 비율이 지난 이 년간 무려 이십 퍼센트 넘게 증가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지난 이 년 동안 연소득 십오만 달러 이상 고소득층이 credit card 부채와 자동차 payment를 연체하는 비율은 각각 십팔 퍼센트와 십팔 점 삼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Credit card 업체 관계자들은 고소득층이 저소득층에 비해 실직에 대한 부담이 오히려 더 크다면서 평소 씀씀이가 큰 만큼 빠른 시간 내에 유사하거나 더 많은 소득을 얻는 직장을 찾지 못하면 연체 비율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대한항공이 오는 구월 중순부터 새로운 좌석 클래스인 프리미엄석을 도입하며 중단거리 노선 서비스 강화에 나섭니다. 일반석과 프레스티지석 사이에 새로운 등급을 신설하는 것은 국내 대형 항공사 중 처음으로 약 삼천억 원을 투입해서 보잉 칠칠칠 삼백 이알 항공기 열한 대를 순차적으로 개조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새롭게 선보이는 프리미엄석은 기존 일반석의 비좁은 공간에 불편함을 느꼈던 승객들에게 최적화된 편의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팔월 육일 수요일에 보내드린 Seven Days Headline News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